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아침 윤동현입니다. 환경단체가 최근 영남 지역의 가정집과 상가에서 수돗물을 검사했는데요. 녹조 독성물질인 마이크로시스틴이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경남에서는 창원 진해구와 김해 지역이 검사 대상이었는데 특히 창원의 진해구는 최근 수돗물 깔때기 유충 사태를 겪었기 때문에 주민들의 불안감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환경단체 이러한 발표와는 다르게 환경부는요, 수돗물에서 녹조 독성물질인 마이크로시스틴이 검출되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낙동강 원수가 녹조에 오염됐더라도 정수장에서 99.98%, 그러니까 대부분이 걸러진다라는 건데 환경단체와 환경부 각자의 조사 방식을 또 신뢰하지 않고 있습니다. 같은 수돗물로 상반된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주민들은 도대체 누구의 말을 믿어야 되는지 혼란스럽기만 한데요. 더 큰 혼란을 가져오기 전에 환경단체와 정부가 그냥 함께 조사를 해보면 어떨까요? 오늘은 9월의 첫날입니다. 9월 1일 목요일, 오늘 좋은 아침에서는요, 마창대교와 거가대로의 통행료 인하를 위한 5억 원의 영구 용역비가 내년 정부 예산 안에서 삭감되면서 통행료 인하에 빨간불이 켜졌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마창대교 통행료 인하 공익처분 추진 시민운동본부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송순호 전 경남도 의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고요. 알면 돈이 되는 금융상식, 오늘은 신종자본증권에 대해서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흐름 확인하죠. 석지경 리포터입니다.
네, 오늘 아침 출근 시각 시내도로 위로 돌발 구간들이 많았습니다. 먼저 공단로 위로 창곡 삼거리에서 성주사역 사거리 방면으로 화물차 적재물이 쏟아지는 사고가 있었는데요. 방금 전 적재물은 모두 다 처리가 되면서 흐름도 원활해지는 모습이고요. 또 국도요선 통영 쪽으로 진북터널을 못 간 지점 1차로에도 승용차 관련 사고 발생하면서 후방으로는 태봉병원에서부터 차 간격 좁혀서 터널 진입하는 모습입니다. 봉암교에서 자유무역 수출 방면으로도 사고 소식 참고하셔야겠고요. 또 현재는 창원대로 위 차룡 사거리부터 오늘 차량들이 많습니다. 서서히 속도를 줄이면서 용원 교차로에서 직진 신호나 또 좌회전 신호를 여러 번 기다리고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 315대로 동마산 나들목에서 소개광장 쪽으로 이 소개광장을 못 간 지점 1차로 위로도 사고가 있었는데요. 지금 막 사고 차량들은 끝차로 쪽으로 이동 조치가 됐으니까요. 지나실 때 차로 변경에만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교통정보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석지경 리포터였습니다. 오늘 아침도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방송은 유튜브에서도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보이는 라디오 그리고 MBC 경남 아나운서의 콘텐츠들을 유튜브 공식 채널인 엠박스에서 저희가 담고 있습니다. 엠박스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오늘의 주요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쉽게 만날 수 없는 특별한 가치, 김해 신천일반 산업단지, 한림IC와 인접한 창원과 부산을 잇는 뛰어난 접근성, 산지 기반의 튼튼한 지형, 대단지 산업단지만의 특화된 혜택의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김해 한림 신천일반 산업단지, 입주문의 1533-0168, 김해 신천산업단지 개발.
집에 대한 당신의 로망을 짓습니다. 나만의 테라스, 나만의 다락과 정원, 나만의 전용 주차장, 원하던 삶과 원했던 집을 이어줍니다. 공원을 품은 단지형 하이엔드 주거, 신진주 역세권 파밀리에 피아체 055-757-1040 신동아건설.
쾌적하고 살기 좋은 새 아파트 여기 있네.
다 갖춘 아주지구 인프라에 교통까지 편리한 곳.
아이교육 든든한 집 여기 있네.
바로 앞 초등학교와 단지 내 종로 엠스쿨까지.
거제를 아주 새롭게 바꾸다. 거제 한신더휴.
그랜드 오픈 1600-7230 한신공영.
같은 선에서 시작하는 공정함은 때로 냉정합니다. 실력이 모자라면 빼앗기고 반칙으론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함께 나누는 공정함은 따뜻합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같이 해결하며 모두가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일깨우는 올바르고 따뜻한 가치, 공정함을 배워나가는 아이들과 함께 희망의 세상을 꿈꿉니다. 이 캠페인은 국개발그룹과 김포 구프라임 스포츠몰이 함께합니다.
당신은 무슨 세대인가요? 트로트 덕후 10대 김유나 양은 X세대, 랩 마니아 60대 조영구 할아버지는 MZ세대? 세대의 알파벳에 편견을 갖지 마세요. 우리는 같은 시대를 사는 세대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9월의 첫날 주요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창원시 진해구의 부산항 신항을 방문했습니다. 비상경제 민생회의를 주재하고 수출 경쟁력 강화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엑스포 부산 유치, 산업은행 부산 이전 같은 부산의 발전 계획은 약속했지만 진해 신항 같은 경남의 현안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었습니다. 그나마 항공우주청을 사천에 조속히 설치해달라는 박완수 경남도지사의 건의에는 최근 유관부처에서 항공우주청 설립을 위한 회의를 가졌고 추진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지금 제주에 비가 많이 내리고 있고요. 최대 300mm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 북상하고 있는 제11호 태풍 힌남노가 오늘과 내일부터 경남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면서 경상남도는 어제 18개 시군이 참석하는 태풍 대비 상황회의를 열었습니다. 경남은 특히 배수펌프장과 재해예보, 경보 시스템의 CCTV 가동 상태와 농작물 배수로, 공사장의 타워크레인, 5개 광고물, 그리고 또 중요하죠. 반지하 주택과 저지대 상습 침수 지역의 사전 점검을 강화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경남지역본부는 어제 경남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윤석열 정부가 내년도 공무원 임금 인상률을 1.7%로 결정한 것은 최저임금을 받는 공무원 노동자의 생존권을 외면한 것으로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7.4%를 인상하라고 밝혔습니다. 또 최저임금에도 미치지 못하는 하위직 공무원 보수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고 근로기준법을 위반하는 초과 근무수당 등의 제도를 개선하라고 주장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통영시가 지난 5월에 발생한 폐기 매트리스 불법 소각과 관련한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통영시는 지난 2018년 10월쯤 지역 공동체 일자리 사업에 투입된 노동자가 최초의 소각을 시작해서 지난 5월까지 주 1회 7개에서 8개의 매트리스를 소각한 것으로 추정되며 담당 공무원의 관리 소홀은 인정되지만 지시하거나 목격한 일은 없는 것으로 파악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폐기 매트리스는 올해 6월부터 전량 전문 업체를 통해 처리하고 있고 자세한 사실관계는 경찰 조사와 추가 조사를 통해서 밝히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비싼 민자도로, 이 반갑지 않은 타이틀을 갖고 있는 마창대교 통행료 인하를 촉구하기 위해서 공익처분 추진 시민운동본부가 결성됐습니다. 박완수 도지사도 취임 이후에 정부를 향해서 마창대교 통행료 인하를 위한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마창대교 그리고 거가대로의 통행료 인하를 위한 5억 원의 연구 용역비가 내년 정부 예산 반영이 무산됐다는 소식 들으셨죠? 통행료 인하에 빨간불이 켜졌다는 우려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마창대교 통행료 인하 공익처분 추진 시민운동본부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송순호 전 경남도 의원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일단은요, 마창대교 통행료 전국에서 가장 비싸다라고 하는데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체감하시겠습니다만 어느 정도 비싼 거예요?
네.
마창대교 통행료가 사실은 이제 전국에서 가장 비싸고요. 이게 이제 단위 거리당으로 비교를 해보면 우리가 이제 마창대교가 1.7km 정도 되거든요.
예. 예. 네네.
근데 이제 킬로 단위로 환산을 해보면 한 1,471원 정도 돼요. 그런데 이제 다른 이제 그 민자도로와 비교를 해보면 울산대교가 317원, 부산항대교가 423원, 을숙도대교가 269원, 그다음 일산대교가 652원, 인천대교가 446원 이 정도 되니까 마창대교가 다른 도로에 비해서 서너 배 정도 비싸다라고 보면 되고요.
예. 예. 예.
하루에 2,500원씩 편도로 왕복하면 5,000원이잖아요.
예.
이걸 꼬박꼬박 물고 있는 이용객들은 엄청난 부담이 되는 거죠.
야, 이거 말씀 듣고 보니까 너무너무 비싸네요. 예.
네네네.
자, 그래서 이제 인하에 관한 얘기가 나왔는데 일단 예산 삭감 이야기부터 해보죠.
네.
앞서 이 통행료 인하를 위한 연구 용역비 5억 원이 내년 정부 예산안 반영이 무산됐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네.
일단은 이게 뭐 어떤 예산입니까?
말 그대로 이제 연구 용역비인데요.
예.
이게 이제 한 5억 원 정도 경남도에서 중앙정부에서 용역을 한번 진행을 해봐라. 이게 전국에서 가장 비싸다라고 민원이 고질적으로 끊이지 않고 있으니 이런 용역을 통해서 용역 결과를 토대로 통행료를 한번 인하해 보겠다라는 것이 이제 경남도의 계획인데, 그런데 이게 용역이 진행되어야 뭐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떻게 인하할 수 있는 결과가 나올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런데 기재부나 국토부에서도 이 연구 용역비를 내년 예산에 편성하는 것을 좀 거부를 했고, 그래서 결국은 경남도의 의지가 무산된 것이죠.
예.
그래서 연구 용역비가 실질적으로 내년 예산에 반영이 안 됨으로 인해서 경남도가 연구 용역을 통해서 인하를 하겠다는 계획은 일단은 무산된 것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이 얘기 전에 이 경남 입장에서는 원래 재정지원금 지급을 통해서 통행요금을 낮추려고 했다고 하는데 기획재정부가 제동을 걸었다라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이게 이제 마창대교, 거가대교 같은 경우는 이제 박완수 도지사의 공약이기도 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경남 지역 공약으로도 내세웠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때 이제 윤석열 대통령 캠프 측에서는 이게 일반 재정도로와 비슷한 통행료를 물기 위해서는 마창대교 같은 경우는 연간 한 228억 원 정도, 거가대교 같은 경우는 588억 원 정도의 재정 지원이 필요하다.
예.
그래서 재정 지원을 통해서라도 요금을 낮추겠다라고 공약을 했거든요.
네네.
그런데 이제 이게 기획재정부나 또 뭐 다른 부서에서 타 지역 민자도로와 형평성 문제를 들면서 난색을 표했어요. 그러니까 경남도에서는 정부 용역을 추진해서 좀 현실적으로 해결책을 찾겠다 해서 연구 용역비를 편성을 해서 용역을 진행하려고 했는데 이마저도 정부에서 그 요구를 안 들어준 것이죠.
예. 아니 그러면 연구 용역비 일단 확보하지 못했잖아요. 지금까지 기사 봤을 때는요.
네네네.
그러면 통행료 인하 추진 못하는 겁니까?
네.
뭐 못하는 건 아니고요.
예.
영구 용역 같은 경우는 어쨌든 중앙정부에서 그 용역의 힘을 빌려서 경남도가 하려고 하는 건데, 이 그 마창대교의 주무관청은 경남도거든요.
예.
경남도가 민자사업자와 협약을 맺어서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경남도의 의지가 있으면 민자사업자와 재협약이나 또 민자사업자에게 자금 재조달 등을 요구해서 통행료와 관련된 것을 변경할 수도 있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민자투자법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러 가지 사정의 변경이 생기고 공익을 위해서는 공익을 처분할 수 있는 것이 법적으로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남도가 의지만 가지면 이것은 뭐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하기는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단체에서는 공익 처분을 통해서라도 통행료 인하를 하든지 통행료를 무료화해라라고 자꾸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 아니 뭐 들으신 거나 그럼 보신 거 중에 경남의 그 의지를 넘어서서 뭔가 지금 실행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 같은 거 보이세요?
네. 제가 보기에는 의지가 잘 안 보입니다.
의지가 안 보이세요?
사실은 <laughs> 예.
예.
이게 사실은 행정이라는 것이 어떤 문제가 생기면 이 문제가 일어난 원인과 이유를 찾고 그것을 해결을 하려고 하는 의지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예.
그런데 도민들은 이것이 통행료가 비싸다라고 자꾸 이제 문제 제기를 하고 억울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행정이나 정치권에서 정말 발벗고 나서는 모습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했으면 저희 시민들이 이제 이런 단체를 만들어서 요구하고 이러겠습니까?
예. 아니 제가 뭐 크게 다그치는 건 아니고요. 뭐 대통령도 그렇고 지금 지사도 그렇고 하겠다라고 했잖아요.
네네네. 네. 그렇죠. 이제 여기에서 저는 이제 큰 문제가 있다 보는 건데, 예를 들면 이게 대통령 공약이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또 도지사 공약이잖아요.
네네.
그러면 현재 여당이 사실은 국민의힘이고 그 여당의 소속인 대통령이 공약을 했고 또 경남도지사도 현재 여당 소속의 도지사지 않습니까?
예.
이 뭐 정치권으로 영향력을 행사하는 이 두 분이 약속한 사항을 예산 5억, 소위 말하면 5억 용역비가 5억밖에 안 되잖아요.
예, 예.
원래 정부 예산이 아마 조금 전에 639조인가 이렇게 아마 됐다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예.
그럼 정부 예산 639조 중에서 대통령이 공약한 사항인데 이것을 이행하는 데 필요한 5억을 정부 여당이 예산조차도 편성하지 않는다. 이건 도저히 저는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있는 거고요. 이것은 어찌 보면 대통령이 자기가 한 공약을 뭐 헌시작전 버리거나 아니면 도민들을 아주 저는 이제 <laughs> 약간 뭐 좀 표현을 하자면 우습게 보는 것 아니냐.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이제 도지사도 역시 현재 국민의힘 여당 소속의 도지사인데 이 5억을 편성을 못한다?
예.
이거는 정치력의 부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 홍남표 창원시장도 그때 뭐 지방선거 때 재정 투자를 통한 인하도 거론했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이게 홍남표 창원 시장님도 선거 시기에 재정 투자를 통해서라도 인하하겠다라고 했는데 소위 말하면 라인업으로 보면 대통령, 도지사, 창원시장 모두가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 공약을 한 거거든.
예. 예. 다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이거와 관련해서 예산 즉 5억마저도 편성을 못한다. 이거는 저는 의지의 문제고 정치력의 부재다. 이렇게밖에 해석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예, 이게 <laughs> 의지가 있다면 사실 이 5억 원이란 자체가 물론 개인 돈으로 하면은 큰 돈이지만 지금 이 마창대교의 통행료 인하에 있어서는 사실 큰 돈도 아니고요.
네. 네, 네.
큰 문제가 아닐 것 같은데 지금까지는 의지가 없다라고밖에는 볼 수밖에 없네요.
맞습니다. 예. 제가 볼 때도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마창대교 통행료 인하 공익처분 추진 시민운동본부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송순호 전 경남도의원이었습니다. 알면 돈이 되는 금융상식 경남은행 손준식 PB팀장 오늘 스튜디오에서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저희 새로운 스튜디오에 처음 오셨다고 들었어요.
예, 처음 왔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전화로 인터뷰하다가 오늘 처음 왔습니다. 예.
그러면 뭐 좀 특별한 소식을 가지고 오셨어요? 어떤 내용 가지고 오셨습니까?
오늘은 이제 신종자본증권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신종 자본증권이요.
네.
예, 어떤 겁니까?
네, 요즘 강남 부자들은 예금 대신 은행 채권을 산다, 이러한 내용의 신문기사들이 최근 들어 종종 나오는데 여기서 말하는 은행 채권이 신종자본증권을 말합니다.
예.
신종자본증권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기존에 없던 새로운 형태의 자본증권으로 영구채이며 주식과 채권의 성격을 동시에 지니고 있어서 하이브리드 채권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예.
은행의 자본 건전성 악화와 같은 특정 사유가 발생하면 주식으로 변환되거나 상각되는 채권을 contingent convertible bond, 줄여서 코코본드라고 부르는데 이 신종자본증권 역시 이러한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코코본드라고도 불리기도 하죠.
예, 예. 예, 뭐 주식 안 되면 뭐 나는 채권 산다 이런 거 주변의 말씀도 들어보셨을 거고.
네네.
자, 그래서 이제 신종 자본증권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고 계신데 일단은 뭐 어떤 조건으로 누가 발행을 하는지도 짚어주시죠.
네, 신종자본증권은 일반 기업에서도 발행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리스크가 낮은 은행이나 금융지주회사에서 발행합니다.
예.
그 이유는 일반 채권과 달리 부채로 인식되지 않고 자본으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은행의 BIS 비율을 높이기 위해서 신종자본증권을 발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보통 발행 후 5년 콜옵션 행사 및 3개월 주기로 이자 지급을 하고 현재 4% 중후반의 금리로 발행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채권이 보통 이제 돈 빌려줬다라는 그런 뭐 문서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인식하면 된다고 하던데, 예, 신종 자본 증권에 대해서 지금 듣고 계시고 일반 채권과는 다르게 부채로 인식이 되지 않고 자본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라고 예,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예.
추가적으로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네, 크게 네 가지 특징이 있는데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는 만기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만기가 보통은 길거나 없어서 영구채라고 부르는 거죠.
네.
또한 원금 상한 없이 영원히 이자만 지급하면 되도록 조건이 정해져 있는 채권입니다.
은행 입장에서는 반드시 지켜야 할 만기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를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일정 기간 이후에 콜옵션 행사를 하면서 만기 이전에 갚아주는 형태입니다.
예.
즉 투자자는 은행이 이러한 콜옵션 행사를 한다고 가정을 하고 투자를 하는 거죠. 이러한 부분을 보면 신종자본증권을 발행하는 은행의 입장이 유리한 조건이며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리스크가 조금 더 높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채권에 비해 금리가 높습니다.
만기인 듯 만기 아니네요.
네, 맞습니다.
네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변제 순위가 낮은 채권이라는 점입니다. 모든 채권은 우선순위가 있는데요. 그런 우선순위에서 순위가 아주 낮은 것이 이 신종자본증권입니다. 정확히 후후순위 채권인데 이 기업에서에게 돈을 빌려준 사람들 중에 갚아야 되는 우선순위를 보면 제일 먼저 담보를 가지고 있는 채권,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회사채이며 그것보다 낮은 것이 후순위 채권이고 이보다 더 낮은 것이 신종자본증권입니다.
예.
그래서 신종자본증권을 후후순위 채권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신종자본증권은 주식보다는 높은 변제 순위지만 회사 입장에서는 부채가 아니라 자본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보통 해당 은행의 일반 채권에 비해 신용등급이 3단계 정도 낮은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인 채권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매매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까?
일반 기업의 회사채보다는 은행이나 금융지주회사에서 발행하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볼 수 있는 채권입니다.
네. 네. 채권만 놓고 봤을 때 만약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분이라면 조금 더 안정적이다 요 정도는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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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이어서 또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세 번째는 회사가 휘청하면 안 갚아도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것은 원금을 상각된다고 표현을 하고 이자는 안 갚아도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예.
회사가 경영상의 심각한 위험이 있을 경우 이자 지급을 안 해도 된다는 조항이 있는데 주로 채권의 발행사가 건전성의 문제가 생기게 되면 경영 개선 명령 같은 것을 받게 되는데 이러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자 지급을 안 해도 된다는 조항입니다.
예.
그리고 특별한 경우에 원금을 상각한다는 조항도 있는데 이 특별한 경우라는 건 회사가 부실기업으로 지정이 되면 그 순간 원금이 상각되어 안 갚아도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워낙 변제 순위가 낮기 때문에 부실기업으로 지정될 만큼 회사가 안 좋아졌을 때는 빨리 기업의 건전성 회복하는 것이 중요하도록 우선순위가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주식과 채권의 중간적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특징입니다. 이 내용은 즉 기업의 입장에서는 특별한 경우에는 빚을 안 갚아도 된다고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회사에서는 자기 회사의 평판 리스크를 위해서 보통 만기 이전에 계속 갚아주는 것이 바로 이 신종자본증권입니다. 회계적으로는 부채가 아닌 자본으로 인정해주고 있어 기업 입장에서는 유상증자와 같은 주식 발행보다는 훨씬 간단한 절차로 자본이 늘어나는 것이므로 신종자본증권을 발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앞서 이제 말씀하실 때 신종자본증권에서 제가 만기가 없는 듯 그러나 있는 듯 이런 표현을 썼는데 그때 이제 콜옵션이 붙었어요.
네네. 네, 맞습니다.
콜옵션은 어떤 거예요?
네, 신종자본증권에는 보통 콜옵션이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예.
이것은 채권을 발행한 기업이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 자기들이 발행한 채권을 투자자들로부터 되사줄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즉 기업이 채권 발행 후 최초로 약속한 날에 콜옵션을 행사하게 되면 그날이 만기가 되는 것입니다. 은행이 이 콜옵션의 권리를 가지고 있으며 콜옵션을 행사하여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는 채권을 되사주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그것이 바로 일반적으로 우리가 신종자본증권을 투자할 때 만기라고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예.
그리하여 투자자 입장에서는 액면상으로는 만기가 길지만 실질적으로는 만기가 길지 않은 것이 은행이 이 콜옵션을 행사해 주기 때문입니다.
음. 네. 근데 매번 생각해야 돼요. 만약 안 하면요? 네.
당연히 무조건 콜옵션을 행사할 의무는 없습니다.
의무는 없고요.
예.
예.
하지만 만약에 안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그 다음부터 이 은행이 발행하는 신종자본증권은 시장에서 안 팔리게 되겠죠. 예.
아.
그리고 콜옵션 행사를 안 해주는 영구채를 누가 살까요? 그러니 웬만큼 은행에서 위험이 빠지지 않는 이상 일반적으로 콜옵션 행사를 항상 해주게 돼 있습니다.
예예. 음.
특히 은행은 신용과 평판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더더욱 콜옵션을 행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뭐 수요 공급이 계속 이루어져야 되니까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투자자들이 그것을 믿고 지금까지 계속 되사주고 있으니까 이 신종자본증권에 투자하고 있는 거죠.
음.
예.
예. 보통 이제 뭐 주식이나 채권 관심 있는 분들은 아무래도 애플리케이션 요즘 활용 많이 하시니까 채권 들어가면 있을 거고요.
네, 맞습니다. 예. 네.
신종자본증권이라는 것만 오늘 기억을 해주시고 이제 투자하고 싶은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네네. 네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신종자본증권은 예금을 대체하여 장기 투자가 가능한 우량 자산으로서 최근과 같은 금리 상승 시기에 4% 중후반의 이자 수익이 나오는 대표적인 채권으로 투자 매력도가 상당합니다.
네. 네네.
최근 고물가가 지속되고 있지만 그것으로 인한 금리 상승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투자 포트폴리오 중에서 4% 중후반의 이자 수익이 나오는 우량 채권을 예금 대비 일정 부분의 비중을 가지고 간다면 중장기적으로 포트폴리오의 변동성을 낮추고 보다 안정적인 수익을 유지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만 이제 신종자본증권의 위험 요인으로 크게 세 가지를 숙지할 필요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해당 은행이 도산할 경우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아. 예.
둘째는 단기 순손실 발생 등이나 경영상 심각한 위험이 있을 경우 원금 상각이나 이자 미지급이 안 될 가능성도 있다는 점이 숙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실질적인 만기인 콜이라고 하죠.
네네.
조기 상환이라 볼 수 있는데 이 조기 상환이 안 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도 다시 한번 챙겨보고 투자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하지만 이러한 세 가지 유형이 실질적으로는 현실화될 가능성이 낮지만 그래도 투자하기 전 한 번은 체크해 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죠. 그렇네요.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경남은행 본점 영업부 손준식 PB팀장이었고요. 경남 기후위기 비상행동과 경남환경운동연합이 오는 24일 서울 광화문 거리에서 기후정의행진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장으로 가보시죠.
현재 기후 위기로 인해서 고통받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훨씬 더 많거든요. 기후 정의를 외쳐야 되는 이유는 자본과 석탄, 그러니까 탄소 산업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미래는 저희가 이어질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산업 구조를 바꾸면서 노동자들, 농민들, 그리고 사회적 소수자들이 함께해야 되기 때문에 기후 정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후정의 피켓 인증샷 업로드 되고요. 경남 지역 시민 대상 집중 홍보 행동 하고 있고요.
이런 기후 불평등의 문제를 해소하고 진정한 기후 대응을 해내자라는 차원에서 저희가 서울 직결을 지금 전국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참여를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정부가 움직이질 않고 정부가 움직이지 않으면 개인이 해서는 불가능해요.
정부 정책이 지금 거꾸로 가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당장 지금 생존권의 문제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거든요. 생활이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기후 위기 이 시대에 지금 당장 뭔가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위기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목소리 높이러 광화문으로 갑니다. <laughs>
경남 기후위기 비상행동은 이제는 시민이 아니라 정부와 대기업이 탄소를 배출하면서 이윤을 누리고 있는 이 사회체제를 바꾸는 것이 기후정의로 가는 한 걸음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경남에서는 기후정의 행동의 시작으로 오는 9월 14일 창원 용호 문화의 거리에서 기후정의 행동 손팻말 시위, 인증샷 온라인 띄기를 이어가고요. 오는 24일에 서울 광화문에서 기후정의 행진을 진행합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아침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밤부터 비가 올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태풍 영향권 때문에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여러분 또 안전운전도 하시고요. 우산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고맙습니다.
On your way. And those restless thoughts that cling to yesterday, never be afraid of change. I'm calling on the phone, I hate to leave you on your own, but I'm coming home today. And this busy.